2026년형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강력한 퍼포먼스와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우아한 디자인을 완벽히 조화시켰습니다. 이번 모델은 현대적인 감각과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을 모두 담아 도시와 오프로드 주행 모두에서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존보다 더욱 세련되고 공격적인 실루엣을 자랑하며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날렵한 프론트 그릴은 브랜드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한층 강화시켰습니다. 공기역학적 라인과 다이내믹한 차체 비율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실내는 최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클러스터를 통해 운전자는 완벽한 연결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13.1인치 PB 프로 터치스크린은 직관적이며 반응이 뛰어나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차량 설정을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운전자의 감정과 분위기에 따라 조절 가능하며 안락한 가죽 시트와 넓은 legroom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극대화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2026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powertrain 선택지가 다양합니다. 강력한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동화 기술이 결합되어 강력한 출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최고 출력 약 550마력에 달하는 성능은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단 4.7초에 불과합니다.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과 지능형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주행 조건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험로에서도 안정감 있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해 진정한 올라운더 SUV로 자리 잡았습니다. 안전 기술 역시 진일보했습니다. 2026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360도 카메라 view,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피로 운전을 감지해 경고를 제공하며 모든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합니다. 주행 감각은 정숙하고 안정적이며 브랜드 고유의 럭셔리 감성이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메르디앙 프리미엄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내 전체에 깊고 풍성한 음향을 전달합니다. 이 차량은 럭셔리 SUV 중에서도 최상급으로 평가받으며 경쟁 모델인 BMW X5, 메르세데스 GLE, 아우디 Q8과 비교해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환경 친화적인 기술도 눈에 띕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은 전기 주행거리 약 80km를 지원하며 배터리 효율과 회생제동 시스템이 개선되어 연비 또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지속가능한 미래 이동성을 향한 랜드로버의 비전과 철학을 보여줍니다. 요약하자면 2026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그리고 편안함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진화를 이뤄냈습니다. 프리미엄 SUV를 찾는 운전자에게는 최고의 선택지이며 럭셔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드림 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더 많은 자동차 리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NB Auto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뉴스, 리뷰, 그리고 비교 분석을 통해 자동차 애호가 여러분께 최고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신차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NB 오토리뷰였습니다.